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종목 그린케미칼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린케미칼 드디어 시세를 뿜어줬습니다. 자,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그죠? 밑에서 계속해서 위에 윗꼬리, 어, 윗꼬리 잡아주면서 매집봉을 만들어주고 차트도 역배열 상태에서 계속해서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 보여줘가지고 조만간 시세를 한번 주지 않을까 생각이 됐고, 또 최근에 재생에너지 관련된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태양광 에너지뿐만이 아니라 전력 관련해가지고 많은 에너지 바람이 불었는데 우리 그린케미칼이 안 올라오는 게 조금 이상했다. 그러던 와중에 오늘 뉴스 제대로 붙여주면서 시세 붙었으니까 지금부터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꼭 지켜보시라는 거죠. 자, 오늘 오른 이유, 자, 이슈에 대해서 뉴스 한번 말씀드려보고 차트적인 분석 그리고 수급적인 분석 전부 다 하나하나 자, 샅샅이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뉴스 먼저 한번 보셔야죠. 자, 뉴스 특징주 뉴스 붙이면서 올라줬는데, 자, 그린케미칼이 엠에스에서 탄소 제로를 선언했다. 자, 그래서 삼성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바로 올라줬거든요. 자, 엠에스에 기본적으로 삼성 하이닉스도 많이 납품을 하죠. 그러고 있는데 엠에스에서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전력 사용량이 늘다 보니까 탄소 배출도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좀 줄이겠다라고 하는 거고, 이에 주요 공급업체한테 자, 무탄소 전력 활용을 강제하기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린케미칼 탄소 포집 기술에 있어서 국내 유일 제조 설비를 갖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 지금부터 제대로 된 탄력 받았다. 이제 뉴스 계속 붙이면서 오를 일만 남았다라고 하겠어요. 차트적인 모습을 보셔도 어떻습니까? 자, 작년, 작년 사월달 이후부터 계속해서 밑으로 쭉쭉 빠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구름대도 밑으로 쭉 빠지고 있었고, 장기 이동평균선들도 전부 다 역배열 이루면서 당분간 위쪽으로 올라오긴 힘들어 보였죠. 하지만 작년 말부터 서서히 위쪽으로 매물대 소화를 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바닥권 잡고 다시 한번 올려주고 저점을 서서히 높여가는 형태, 그리고 더 이상 빠지지 않는 형태를 통해서 자, 세력이 여기는 여기서 밑으로는 더 이상 빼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확실하게 보여줬거든요. 그리고 나서 위쪽으로 구름대 위쪽으로 매물대 소화 한번 해주고 다시 한번 눌려주고 장기 이동평균선들의 매물대도 확실하게 정리를 해주면서 지금 무려 한 번, 두 번, 세 번의 큰 파동 만들어내면서 물량을 잡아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이렇게 계속해서 저점을 올리고 있었단 말이죠. 하지만 너무나 급작스럽게 밑으로 쭉 뺐기 때문에 앞에 있는 매물대에서 확실히 필요하죠. 그래서 계속해서 매집봉 만들어 제끼면서 물량을 빨리 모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주봉상 요 위쪽까지 올라가기에는 아직도 매물대가 많아 보여요. 그래서 여기 확실하게 이번 주에 마무리 지어주는지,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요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펌핑해주는지 아니면 눌려줬다 갈지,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대응을 잘 해보셔야 될 텐데요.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이렇게 바닥권에서 이런 박스권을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해줬죠. 그리고 나서 눌려주고 다시 한번 재반등, 그리고 다시 한번 눌려준 다음부터 처음에 떨어졌던 요 박스권 상단을 다시 한번 제대로 확실하게 지지해주고 반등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위쪽 상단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추가적으로 이 중심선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여기에 수급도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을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세력이 밑에서 물량을 매집한 다음에 올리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갈 거라는 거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자, 요 사모펀드의 흐름 보세요. 사모펀드. 이놈들이 요즘에 악질입니다. 바닥권에서 물량 모은 다음에 계속해서 위쪽으로 올리고 고가권에서 팔아먹는 형태. 지금 민주당의 진성준 위원장이 금투세에 대해서 계속해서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죠. 그 이유가 바로 요 사모펀드 때문입니다. 이 사모펀드. 무려 세율이 절반 가까이 낮아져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정재계를 꽉 잡고 있는 것도 요 사모펀드거든요. 그래서 사모펀드에 돈을 받아먹은 진성준 민주당 쪽이 금투세를 미친 듯이 진행하면서 고가권에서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려고 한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 정치색이 정말 없습니다만, 왜냐하면 돈 벌어다 주는 게 제 주요 정당이니까요. 하지만 금투세는요, 여든 야든 할 것 없이 정치색과 관련 없이 무조건 폐지해야 될 악법이라 이겁니다. 금투세 도입되게 되면 누가 장기 투자하겠어요. 초단타들만 계속 날아다니고 개인들은 결국 다 털리고 기관들만 돈 벌어다 주고 아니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흐름들도 충분히 알고 있어야 되고, 어쨌든 사모펀드가 충분히 들어왔기 때문에 고가권에서 팔아먹을 준비가 됐다. 추가적인 수급에 따라서 고가권에서 팔아먹는다는 얘기는 더욱더 위쪽으로 날아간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무조건 잡아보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추격 매수하면 절대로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이렇게 계속해서 매집봉을 만들어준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는 있지만 확실하게 뚫어주기 전까지는 앞에 있는 매물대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눌렸을 때만 잡으면 이렇게 큰 수익 나고, 눌렸을 때 잡으면 큰 수익 나고, 눌리면 큰 수익, 다시 한번 눌리면 또 큰 수익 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데 잘못 따라 들어갔다가 추격 매수하고 손절, 추격 매수하고 손절, 요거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바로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우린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잘 사가지고 수익 대응 잘 하신다면 이십 퍼센트는 너끈히 줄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니까 꼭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러한 그린케미칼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